four three two one let the battle begin let the battle begin your team draws first blood 자, 일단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아바투르라는 친구는 일단 일로 와서 설치해 주고. 자, 여기 한 명이 와야 될것 같은데 마니블리한데 지금 자, 하고 일로 내려갈게요 내가 내려가서 내가 내려가서 우리 팀을 구원하겠어 지금 여러분들 아바투르 플레이 중입니다, 아바투르 자, 일단 이 근처에서 이렇게 칠쓰면서 자, 미니언만, 라인만 이렇게 유지를 시켜주면 되잖아, 그죠 미니언 라인을 유지를 시켜주고 이번에는 이 안쪽에 하나 깔고 아, 바깥쪽에 하나 깔고 자, 일단 풀어, 오케이 자, 우리 악마 사냥꾼은 아주 잘 살리고 있어요, 지금 제 W를 글로벌에 뿌릴 수 있게 이렇게 딱 하나 뿌리고 뭐야 이 슈퍼빨꺼 저쪽에 악마사냥꾼이 완전 트롤인데? <웃음> <웃음> 자 일단 요거 아바투르는 이렇게 상대방 같은 팀 아, 상대방이 아니라 같은 팀에게 기생을 해야돼 기생을 해야되기 때문에 기생수야 기생수 한마디로 오 어, 잠깐만 사운드를 좀 낮춰야겠는데? 4채널로 좀 낮추자. 아, 상대방 팀에도 아바트로가 있구나. 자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킬 따는데 도움을 좀 주고 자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두개 이렇게 깔고 혹 모르니까 우리 여기다가 하나 더 깔고 자 일단 저이 이게 지뢰야 이 W 스킬인데 톡싱 네스트라고 해가지고 점막종양 같이 생긴 건데요 밟으면 터져 데미지를 먹는단 말이죠 네 필요합니다 일단 들어오자마자 피 빠지지면 빠지게 되고 이러면 자 빠르게 포탑을 밀수 있도록 아바투르가 에, 라인에 지금 신경을 같이 이 미니언한테 지금 기생을 했어요 우리 팀 미니언한테. An ally has been 일단 한번 해 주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부킹을 해서 아, 슈발 사거리가 안다. 빼. 자, 일단 이러면서 지금 네, 여긴 한번 막아 주면 하자. 야, 뭐이미 이거? 싸워, 싸워. 그래, 그래, 싸워. 그렇게 자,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잡아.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혹시 모르니까 골드마인 아, 이거 이거 이제 광산 쪽에다가 하나 설치하고 이거, 쿨타임 다시다 여기다가 하나 설치하고 오, 그렇지 좋아 어, 아나아바트로진나 아, 잘해 자 요리저리 기생만하면서 사는 거야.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자 버틸 만큼 버텨 줬어. 생각 보다 잘 했어. 빨 넘바라 이거. 자 죽여 버려, 다 죽여. 그렇지! 아, 좋았어요 아, 어, 슈발 뭐야 이거? 야, 이거 잡아 잡아, 슈발 내 아바트로 죽는다, 내 아바트로 죽는다 야, 이거 이런 거 빨리빨리 처리해주고 The yeah, mind shall open soon. Dare you enter? The mind has been slain. 일단 이거 이렇게 이거 마인 입구에다가 지뢰 박아놨으니까 깝죽깝죽 거리면 그냥 간다잉 자, 지뢰 밟고 자, 아바투르는 이렇게 전체적인 맵의 상황을 좀 봐야 되는데 자 일단 우리팀 뭉쳐다니죠 지금 내가 이따가 제라투를 한번 복사를 할게요제라투를 복사를 해서 싸우도록 하구요 오케이 다잡아다 잡아, 이거 다 잡아, 잡 잡아. 잡 잡을 수 있어. Taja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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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자 일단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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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자 슈팔 왜 도망감? 아 이걸 못 잡아? Okay, okay, 됐다. An ally has been slain. Yes. An ally 자, 잘 가라. 사연하라. 쉴새기 야, 그래도 아바투르로 생각보다 라인 잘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쵸? 그런 거 같은데, 내 생각에는. 슈주파 뭐야? 이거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자 이렇게 잡을 수 있게 해주고, 자, 뭔가 이 지금 여기 중립 미니언들을 좀 우리가 먹어야 될것 같은데, 그거 먹자. 그거, 그래 그거 먹자. 자 일단 이거 네, 악마 사냥꾼 한번 도와주고요. 도와주고 난 다음에 여기는 뭐 따로 도와줄 필요는 없겠네요. 예. 얘는 복사 못 하나? 안 되네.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한 사에 또많은게또 밀렸 네요, 그쵸？자, 이제 또 금강이 열릴 때가 됐 으니까, 이렇게 금강 지역 에 하나 씩깔 아요, 깔 고, 어, 슈퍼 살 렸다. 자 이렇게 여기 이제 다시 깔고 자 여기 일단 이 우리가 탑쪽 이건 뭐야 얘는 리스폰 잼. 바로 빠져 나오고 자, 여기다가 하나 깔아 여기다가 지금 일단 최대한 이 지뢰가 쿨타임이 올 때마다 써서 잘 이용을 해야 되는데 어이 슈발 뭐야 이거 아 우리 좀 잘하네. Death

자, 일단 1, 2단 했는데 1, 2단 존나 후진 거 같은데 이거. 아, 1, 2단 끼인데 이거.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So you go, you go, you go, you go, boy, you go, 그렇지. 자, 이거 일단 인형 같은 거 그래도 잘 정리했어요. 어, 뭐 이게 왜옷 나서 나오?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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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목소리> Under attack. An enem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슈발! 어 이겼어! 야 우리 거 살렸어 방금 봤어요 여러분 코어 우리 거 코어 살렸어. 나 나의 진짜 적절한 제라툴 복제가 신의 안수였다 이거. 어? 야 슈발! 살리인지. 야이 진짜 이거는 좋대 아, 아주 그냥 좋대. 어? 레벨업! 골드를 받았군요. 야, 노데스 아바투르 사킬 존나 못했네. 사킬밖에 안 되네. 나도 Suggest Party 이거 한 명만 더 초대하면은 풀 파티인 거잖아 그죠? 아직 두 명이 수락 중인가 보네요 아, 근데 존나 재밌다. 진짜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게임 자체가 전략 전술이, 그러니까 진정한, 그러니까 AOS라고 하면 보통. 도타나 롤다뭐 아이템을 어떻게 트리를 맞춰 가야 되고 특성을 어떻게 찍는 롤 그리고 어떻게 한 타를 하는 도타 뭐 이런 식으로 막막이렇게 복잡하게 있잖아 그쵸 처음 배우려면 입문 난이도가 은근히 된단 말이죠 근데 어 생각보다 이 시어로즈 오브 더 스톰은 나 지금 시작한 지 이틀째인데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해도 지금 벌써 다 이해해서. 게임을 지금부터 하면 뭘만 하면 되냐면 전략만 잘 구상하면 돼. 네. 전략만 잘 저기하면 아 게임은 진짜 한 밑도 끝도 없게 계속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더 갈게요 자 아바투르로 가겠습니다 아바투르 마지컬 디시전